나는 가끔 이런 생각을 한다. 왜 어떤 사람은 아무리 시간이 흘러도 같은 자리에 머물러 있을까? 왜 똑같이 고통을 겪었는데 어떤 사람은 그걸 딛고 일어나고 어떤 사람은 거기서 인생을 망가뜨리는 걸까? 어쩌면 그 차이는 크지 않을지도 모른다. 한 끗 차이다. 그 사람의 말투, 생각하는 습관, 반복하는 행동, 자신도 모르게 선택하는 태도, 그런 작고 사소한 차이들이 인생 전체의 방향을 바꾼다. 무너지는 인생은 폭발처럼 갑자기 무너지지 않는다. 조용히 서서히 아주 천천히 금이 가고 썩어 들어간다. 그리고 본인은 모른다. 자신이 지금 어디서부터 틀어지고 있는지도. 지금 당신의 삶은 어떤가? 혹시 늘 피곤하고 이유 없이 무기력하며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반복적으로 상처받고 있지는 않은가? 아무도 내 편이 아닌 것 같고 세상만 원망스럽고 잘해보려는 의지는 있지만 번번이 실패하고 마는 그런 감정, 그게 당신 탓이 아닐 수도 있다. 하지만 그 감정에 빠져있는 동안 당신이 스스로 저지르고 있는 작은 습관들이 당신을 천천히 망가뜨리고 있을지도 모른다. 나는 오늘 인생을 망치는 사람들의 오 가지 특징에 대해 이야기하려 한다. 이건 단순한 조언이 아니다. 이건 어쩌면 지금 이 글을 읽고 있는 당신의 이야기가 될 수도 있다. 왜냐하면 이 다섯 가지는 우리 모두가 한 번쯤은 해봤거나 지금도 하고 있는 것들이기 때문이다. 하지만 그걸 알아차리는 순간 우리는 바꿀 수 있다. 파괴의 시작을 멈추고 회복의 첫걸음을 내디딜 수 있다. 자, 이제 시작해보자. 첫 번째 특징부터. 당신의 인생이 조용히 무너지는 이유 말이다. 첫 번째 특징, 남 탓하는 사람은 절대 성장하지 않는다. 언젠가 한 청년을 만난 적이 있다. 그는 늘 불행하다고 말했다. 회사에선 인정받지 못하고 연애는 늘 실패했고 친구들 사이에서도 외톨이가 되어버렸다고. 나는 조심스럽게 물었다. 혹시 너도 잘못한 게 있진 않았니? 그의 대답은 늘 같았다. 아니요, 저는 항상 최선을 다했어요. 근데 사람들은 날 몰라줘요. 그 청년의 말투엔 항상 누군가에 대한 원망이 묻어 있었다. 상사는 공정하지 않고 여자친구는 이기적이며 친구는 배신했고 세상은 자신을 몰라준다고. 하지만 정작 그는 자신이 어떻게 행동했는지는 돌아보지 않았다. 이런 사람들을 우리는 주변에서 자주 본다. 잘 풀리지 않는 인생의 원인을 언제나 외부에서 찾는 사람들. 하지만 중요한 진실은 하나다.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큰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은 바로 자기 자신이라는 것. 책임을 타인에게 미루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주체적인 인간이 아니다. 피해자라는 껍데기를 쓰고 변명과 핑계로 인생을 합리화하며 점점 현실에 무뎌진다. 내가 이럴 수밖에 없었던 이유만 쌓일 뿐.
내가 이걸 바꿔야 할 이유는 사라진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외부 통제 지향이라고 부른다. 이런 성향을 가진 사람들은 인생의 운전대를 늘 남에게 맡긴다. 조향은 못하고 불만만 품는다. 하지만 운전대를 잡지 않으면 당신이 가고 싶은 곳엔 절대 도달할 수 없다. 나는 그 청년에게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다. 네가 진짜 원하는 게 있다면 남 탓하는 순간을 멈추고 너 자신의 선택을 직면해야 해. 누가 널 망친 게 아니라 너 자신이 그 자리에 멈춰 있는 거야. 그 말에 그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다. 하지만 나는 그날 그의 눈빛에서 처음으로 조금의 침묵을 보았다. 그 침묵 속엔 어쩌면 변화의 씨앗이 있었는지도 모른다. 두 번째 특징, 과거에 머무는 사람은 미래를 가질 수 없다. 서울의 작은 골목길에서 구두를 닦는 한 노인을 만난 적이 있다. 그는 내게 말했다. 나도 한때는 잘 나갔어. 회사 부장까지 했지. 근데 아이엠에프 터지고 다 무너졌어. 지금 그냥 사는 거지. 다시 뭘 해보긴 늦었어. 그의 말엔 자부심도 후회도 체념도 섞여 있었다. 하지만 그중 가장 짙게 깔린 건 멈춘 시간의 그림자였다. 그의 인생은 지금이 아니라 천구백구십칠 년 그 시점에서 멈춰 있었다. 과거는 누구에게나 있다. 실패도 상처도 배신도 부끄러움도. 하지만 어떤 사람은 그 과거를 발판으로 삼아 앞으로 나아가고 어떤 사람은 그 과거를 핑계 삼아 앞으로 나아가길 멈춘다. 왜일까? 심리학은 말한다. 인지적 고착, cognitive fixation. 즉 어떤 사건이나 감정에 고정돼 새로운 사고와 행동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상태. 이건 단순한 집착이 아니라 일종의 심리적 마비다. 더 나은 삶을 상상할 수 없는 상태. 그리고 그 안엔 이런 생각이 숨어 있다. 나는 이미 실패했으니 다시 시도해봤자 소용없어. 하지만 그건 착각이다. 진짜 사람을 무너뜨리는 건 실패가 아니라 그 실패를 과거에만 묶어두는 태도다. 당신이 과거에 집착하는 순간 현재는 흐릿해지고 미래는 사라진다. 그 노인은 내게 이렇게 덧붙였다. 내가 지금 뭘 해본들 다시 돌아갈 수 없잖아. 그때가 그리울 뿐이지. 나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속으로 생각했다. 돌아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다시 한 걸음을 내딛는 게 중요하다는 걸. 이분은 끝내 모른 채 살아가겠구나. 혹시 지금 당신도 그런가? 당신의 인생은 지금 몇 년도에 머물러 있나? 세 번째 특징. 감정에 휘둘리는 사람은 결국 관계를 잃는다. 그녀는 늘 화를 내고 있었다. 남편이 집에 늦게 들어오면 당신은 날 무시해. 아이가 밥을 남기면 내가 이렇게 해줬는데 이럴 수 있어? 친구가 연락을 조금 늦게 하면 너도 날 필요할 때만 찾는구나. 처음엔 주변 사람들이 이해하려 했다. 그녀가 예민한 시기를 겪고 있을 거라며 배려하고 기다렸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사람들은 하나둘씩 떠나갔다.
가장 가까운 남편조차도. 왜일까? 그녀는 진심으로 사랑받고 싶어 했고 외롭고 인정받고 싶었다. 하지만 그 감정을 제어하지 못한 채 모든 것을 분노로 표출했다. 슬픔도 분노로, 실망도 분노로, 외로움도 분노로. 이런 사람들은 자신도 모르게 감정 폭발형 인간이 된다. 말보다 감정이 먼저 튀어나오고 표현보다 반응이 먼저 움직인다. 심리학적으로 이는 정서적 미성숙에서 비롯된다. 감정은 느낄 수 있지만 조절하거나 언어화하지 못하는 상태. 결국 감정은 타인에게 상처로 전달되고 그 상처는 서서히 관계의 균열을 만든다. 이런 사람들은 나중에 늘 이렇게 말한다. 난 그냥 솔직했을 뿐이야. 하지만 솔직함과 무례함은 다르다. 감정은 표현하되 상대의 마음을 헤아리는 방식으로 해야 한다. 그녀는 이혼 후 나를 찾아와 말했다. 나는 그냥 사랑받고 싶었어요. 근데 아무도 내 진심을 몰라줬어요. 나는 잠시 침묵한 뒤 이렇게 말했다. 당신이 사랑을 표현한 방식이 사랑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종종 진심을 오해받는다. 하지만 돌아보면 그 진심은 감정이라는 폭풍 속에 갇혀 있었는지도 모른다. 지금 당신은 감정을 표현하고 있는가? 아니면 감정에 삼켜지고 있는가? 네 번째 특징, 작은 유혹에 무너지는 사람은 큰 것을 절대 얻지 못한다. 한 남자가 있었다. 그는 늘 이렇게 말하곤 했다. 이번 달만 놀고 다음 달부터 진짜 시작할 거야. 오늘 하루만 유튜브 좀 보다 자야지. 내일은 진짜 새벽 오 시에 일어날 거야. 다이어트? 다음 주 월요일부터. 오늘까진 괜찮잖아. 그의 말은 늘 내일부터로 시작되었고 행동은 늘 지금 당장 쾌락을 택했다. 그 결과 그는 늘 같은 자리에 있었다. 계획만 가득한 머리, 미뤄진 일정표, 후회로 가득 찬 밤. 우리는 모두 알고 있다. 지금 이 순간의 작은 쾌락, 작은 선택 하나가 우리 인생 전체의 궤도를 바꿀 수도 있다는 걸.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걸 무시한 채 살아간다. 왜냐고? 그 유혹은 너무 달콤하고 너무 가까이 있기 때문이다. 도파민. 우리 뇌가 즉각적인 보상에 반응할 때 분비되는 이 화학물질은 인간을 나태하게 만들고 반복적인 행동에 중독되게 한다. 스마트폰, 숏폼 영상, 배달음식, 음란물, 무의미한 쇼핑, 이 모든 건 단기 만족을 주지만 장기 목표를 파괴한다. 심리학자들은 말한다. 즉각적인 보상을 쫓는 사람은 결국 깊은 공허에 빠진다. 왜냐하면 그들은 노력 없이 얻은 달콤함에 익숙해졌고 그래서 땀 흘리는 과정을 견디지 못하게 되기 때문이다. 그 남자는 어느 날 이렇게 말했다. 왜 나만 이렇게 제자리 걸음일까? 나는 진짜 노력하고 싶은데. 나는 그에게 묻고 싶었다. 노력하고 싶다는 말, 혹시 습관처럼 반복만 하고 있는 건 아닌가요? 진짜 노력은 지금 이 순간 유혹을 이겨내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자기 인생을 망치는 사람들은 대개 거창한 실수를 하지 않는다. 그저 하루하루 작은 유혹 앞에서 무너지며 자신도 모르게 삶을 낭비할 뿐이다. 지금 당신 앞엔 어떤 유혹이 있나?
그리고 당신은 그걸 이기고 있는가? 다섯 번째 특징. 안 될 거야 라는 생각이 인생을 정말 안 되게 만든다. 그는 말없이 앉아 있었다. 면접실 한쪽 구석 조용히 고개를 숙이고 자기소개조차 제대로 하지 못했다. 끝나고 나와서 묻자 그는 이렇게 말했다. 애초에 붙을 거란 기대도 없었어요. 그냥 경험 삼아 온 거지요. 나는 그 말에서 아주 익숙한 패턴을 느꼈다. 도전 앞에서 물러서고 실패를 예상하며 스스로 기대를 낮추는 태도. 그건 겸손이 아니라 자기 확신의 부재, 그리고 더 깊게는 자기 예언적 사고, self-fulfilling prophecy였다. 심리학에서는 이렇게 말한다. 우리는 자신이 믿는 대로 행동하고 그 행동이 결과를 만들어낸다. 즉, 어차피 안 될 거야 라고 생각하는 순간 그 사람은 실제로 성공 가능성을 낮추는 선택을 반복하게 된다. 예를 들어보자. 자신이 사랑받을 가치가 없다고 믿는 사람은 관계에서 조심스러워지고 벽을 세우고 거리감을 만든다. 그러다 상대가 멀어지면 이렇게 말한다. 역시 나는 사랑받지 못해. 하지만 그건 진실이 아니라 자신이 만든 현실일 뿐이다. 이런 부정적인 확신은 종종 자기 보호를 위해 시작된다. 실패했을 때 상처를 피하기 위해 처음부터 기대하지 않고 스스로 낮추는 것이다. 그러나 그 방어는 결국 자기 실현에 덫이 된다. 그 남자는 사실 그 회사가 간절했다. 하지만 스스로를 믿지 않았기에 그 간절함조차 표현하지 못하고 무너져버린 것이다. 나는 그에게 조용히 말했다. 될지 안 될지는 몰라요. 하지만 확실한 건 있어요. 시도하지 않으면 절대 되지 않아요. 당신이 스스로를 믿지 않으면 누가 당신을 믿어줄 수 있을까요? 할 수 없다는 생각은 단순한 생각이 아니다. 그건 곧 행동을 멈추게 하는 명령어다. 그리고 행동이 멈추면 인생도 멈춘다. 당신은 오늘 자신에게 어떤 말을 건넸는가? 나는 할 수 있다? 아니면 어차피 난 안 될 거야? 그들은 운명을 믿었다. 노력하지 않아도 언젠가는 좋은 일이 올 거라고. 묵묵히 기다리면 언젠가 기회가 찾아올 거라고. 혹은 운이 따르지 않아서 지금 이 지경이라고. 일곱 번째 특징. 노력은 없이 기적만 바라는 사람들. 그중 한 남자가 떠오른다. 그는 사십 대 후반이었고 아직 부모에게 용돈을 받으며 살고 있었다. 과거엔 작은 사업을 하다 실패했지만 그 뒤로는 새로운 도전을 하지 않았다. 그저 인터넷에서 한 방을 노릴 뿐 가상화폐, 로또, 고수익, 보장투자. 그는 항상 누군가의 성공담을 쫓으며 말했다.
나도 언젠가 터질 거야. 이건 운이니까. 하지만 그는 몰랐다. 그 언젠가는 스스로 만들어내야 온다는 걸. 기적은 계속해서 움직인 사람의 발 아래에서 조용히 찾아온다는 걸. 현대사회는 우리에게 편리함을 주었지만 동시에 즉각적 성과에 중독되게 만들었다. 기다림 없는 보상, 노력 없는 쾌락. 그래서 점점 더 많은 이들이 성과보다 운과 유행을 믿는 습관에 빠져든다. 문제는 그 믿음이 패배자의 사고방식이라는 데 있다. 희망이라는 이름으로 책임을 외면하고 노력을 미루며 현실을 왜곡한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 아무것도 변하지 않으면 세상을 탓한다. 내가 운이 없어서 그래. 타이밍만 잘 맞았으면 됐을 텐데. 하지만 운도 타이밍도 결국 움직이는 자의 편이다. 심리학적으로 이런 태도는 외적 통제 신념과 깊은 관련이 있다. 모든 결과를 운명, 환경, 타인의 탓으로 돌리는 사고방식. 그들은 스스로의 삶을 바꿀 수 있다고 믿지 않기에 아무것도 시도하지 않는다. 그 남자는 결국 아무것도 이루지 못한 채 또 다른 정보를 찾아 떠났다. 그리고 나는 그를 보며 생각했다. 운을 기다리는 사람은 결국 그 운이 와도 잡지 못한다. 지금 당신은 어떤가? 당신이 기다리는 그 기적은 혹시 당신이 멈춰있는 동안 조용히 당신 곁을 지나치고 있는 건 아닐까? 여덟 번째 특징. 조언을 들을 줄 모르는 사람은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 그는 고집이 셌다. 누가 뭐라 해도 자기 방식이 맞다고 믿었다. 직장에서 상사의 피드백을 듣고도 쓸데없는 참견이야 라고 넘겼다. 친구가 걱정하며 조심스럽게 말하면 네가 뭘 안다고 그래 라고 받아쳤다. 그는 늘 똑같은 실수를 반복했다. 관계가 깨지고 일에서 문제를 겪고 재정적으로도 휘청였지만 단 한 번도 스스로를 의심하지 않았다. 오히려 말하는 사람을 탓했다. 날 진짜 이해하는 사람은 없어. 그런 그에게 내가 던진 말은 단순했다. 당신 인생에 계속 문제들이 반복된다면 그건 외부의 문제가 아니라 당신 안의 패턴일 수 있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런 사람을 인지적 폐쇄 상태라고 부른다. 새로운 정보나 피드백을 받아들이지 않고 자신의 신념 안에서만 판단하려는 심리적 경직. 이들은 자신이 틀릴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애초에 차단한다. 왜일까? 그 이유는 간단하다. 조언을 받아들이는 순간 자신이 틀릴 수도 있다는 걸 인정해야 하기 때문이다. 그건 자존심을 건드리고 불안을 자극하며 자아를 위협하는 감정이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차라리 고통을 선택해도 그 익숙한 방식 안에 머무르려 한다. 하지만 이런 태도는 결국 스스로를 성장 불가능한 존재로 만든다. 다른 사람의 거울 속에서 자신의 문제를 발견하지 못하면 그 사람은 영원히 자기 자신만의 작은 세계 속에서 맴돌게 된다. 한 노교수가 이런 말을 한 적이 있다. 사람이 평생 배워야 할 가장 중요한 기술은 듣는 법이다. 듣지 않는 사람은 평생 같은 돌에 넘어지고 듣는 사람은 그 돌을 발판 삼는다. 당신은 최근 누군가의 조언에 진심으로 귀 기울여 본 적이 있는가? 아홉 번째 특징. 남의 시선을 기준으로 사는 사람은 결국 자기 삶을 잃는다. 그녀는 매일 거울 앞에서 불안해했다.
인스타그램에 올릴 사진을 고르며 이건 얼굴이 너무 동그래 보여. 이건 조명이 별로야. 쇼핑몰 장바구니엔 유행하는 브랜드로 가득했고 사람들을 만날 땐 항상 어떤 이미지를 유지해야 한다는 압박에 시달렸다. 그녀는 어느 날 조용히 말했다. 진짜 나로 살면 아무도 날 좋아하지 않을까 봐 무서워요. 우리는 모두 사회적 존재다. 그래서 일정 부분 남의 눈을 의식하고 살아간다. 하지만 문제는 그 시선이 기준이 될 때 시작된다. 자신의 행복, 결정, 꿈, 감정조차도 다른 사람의 반응에 따라 바뀌기 시작하면 그 순간부터 그 삶은 진짜 내 삶이 아니게 된다. 심리학자 칼 로저스는 이를 조건적 자기존중이라 불렀다. 자신이 사랑받을 만한 존재라고 느끼기 위해 항상 타인의 기대를 충족해야만 한다는 왜곡된 믿음. 그 믿음은 점점 자기 자신과의 거리를 만든다. 겉으로는 완벽해 보이지만 내면은 공허하고 불안하다. 왜냐하면 지금 이 모습이 진짜 나인지 만들어낸 나인지 구분할 수 없기 때문이다. 그리고 결국 그런 삶은 번아웃과 우울로 이어진다. 내가 나를 사랑하지 않으니 아무리 인정받아도 허전하고 아무리 사랑받아도 의심하게 된다. 그녀는 그렇게 무너져갔다. 화려한 외면 아래 점점 무너지는 자존감과 함께. 그리고 어느 날 나지막이 말했다. 나는 나로서 살고 싶은데 그게 뭔지 모르겠어요. 진짜 삶은 보여지는 나를 넘어서야 비로소 시작된다. 다른 사람의 시선에서 내려오는 순간 비로소 우리는 자유로워지고 선택할 수 있으며 살아갈 수 있다. 당신이 지금 살고 있는 삶은 진짜 당신의 것인가요? 아니면 누군가의 시선을 위해 연기 중인 삶인가요? 열 번째 특징, 미루는 습관은 인생을 좀먹는다. 그는 자주 말했다. 이번 주는 너무 피곤해서 안 되겠어. 조금만 더 준비되면 시작할 거야. 시간 좀 나면 연락해야지. 그는 그렇게 십 년을 미뤘다. 하고 싶은 일이 있었지만 준비가 안 됐다. 연락하고 싶은 친구가 있었지만 어색할까 두려웠다. 운동을 시작하려 했지만 오늘은 비가 왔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진심을 전하고 싶었지만 타이밍이 아니라고 생각했다. 그의 인생은 그렇게 조금씩 아무 일도 없이 흘러갔다. 그리고 어느 날 그가 미뤄뒀던 일들은 더 이상 할 수 없는 일이 되어 있었다. 사람들은 착각한다. 미루는 건 아무 일도 아니라고. 하지만 사실 미루는 건 선택하지 않는 선택이다. 그리고 그 무수한 미룸들이 하나의 거대한 인생의 방향이 된다. 심리학자 조셉 페라리는 말했다. 미루는 것은 단순한 게으름이 아니다. 그것은 불안과 두려움의 감정적 회피다. 즉, 우리는 실패할까봐, 부족해 보일까봐, 거절당할까봐 행동하지 않고 미뤄버리는 것이다. 그러면서 스스로 위로한다. 지금은 때가 아니야. 내일은 더 잘할 수 있을 거야. 하지만 그 내일은 단 한 번도 현실이 된 적이 없다. 그는 나중에 말했다. 나는 그렇게 바쁘게 살았는데 돌아보니 이룬 게 없어요. 그에게 바쁨은 회피의 도구였고 시간은 흘렀지만 그 안의 행동은 정지된 채 남아있었다. 나는 조용히 그에게 말했다. 당신은 당신의 인생을 내일에게 맡긴 채 살아왔군요. 하지만 인생은 언제나 오늘에만 존재합니다. 미루는 삶은 천천히 당신의 꿈을 말라 죽게 한다. 그리고 어느 날 그 꿈은 흔적도 없이 사라진다. 혹시 지금 당신도 뭔가를 미루고 있는가? 그리고 그 미룸이 당신 삶의 일부가 돼가고 있지는 않은가요? 열한 번째 특징. 진짜 원하는 것이 없는 사람은 어디로 가야 할지도 모른다. 그는 말이 없었다. 무언가를 묻기만 하면 글쎄요로 대답했다. 지금 어떤 삶을 살고 싶으세요? 앞으로 뭘 하고 싶은 거예요? 당신을 정말 설레게 하는 건 뭔가요? 그는 고개를 숙인 채 이렇게 말했다. 솔직히 모르겠어요. 그냥 사는 거죠 뭐. 그의 말은 씁쓸했지만 나는 이해할 수 있었다. 왜냐하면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 순간도 살아는 있지만 살아있는 건 아닌 삶을 살고 있기 때문이다. 이들은 무언가를 이루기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그냥 굴러가는 삶을 따라가고 있다. 회사에 가고 돈을 벌고 밥을 먹고 잠을 자고 그 과정 속에서 내가 왜 이걸 하고 있는지는 점점 흐릿해진다. 진짜 원하는 게 없는 사람은 목표가 없는 항해와도 같다. 바람이 불면은 그쪽으로, 파도가 치면은 저쪽으로 흘러가긴 하는데 도착지는 없다. 심리학자 빅터 프랭클은 말했다. 삶의 의미를 잃은 사람은 가장 작은 고통에도 무너진다. 왜냐하면 의미 없는 고통은 그저 벌처럼 느껴지기 때문이다. 반대로 나는 왜 이 길을 가는가에 대한 분명한 내면의 목소리를 가진 사람은 쉽게 흔들리지 않는다. 그들은 실패해도 다시 일어난다. 길을 잃어도 다시 방향을 잡는다. 그는 결국 이렇게 말했다. 전 그냥 남들처럼 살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게 무난한 거라고 믿었지요. 나는 말했다. 무난한 건 좋은 삶이 아니에요. 무난함 속에서 당신의 진짜 감정과 열정은 죽어가고 있어요. 지금 당신은 무엇을 향해 살고 있는가? 혹시 그냥 사라지니까 살고 있는 건 아닌가? 이 질문에 망설임 없이 대답할 수 없다면 당신은 지금 당신 없는 삶을 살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열두 번째 특징, 관계를 소비하듯 대하는 사람은 결국 누구에게도 깊게 연결되지 못한다. 그는 늘 사람들과 함께 있었다. 카페, 술자리, 단톡방, 스케줄은 빽빽했고 연락은 끊이질 않았다. 하지만 이상했다. 그렇게 많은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고서도 그는 늘 외롭다고 말했다. 이상해요.
분명 주변엔 사람들이 많은데 속 깊은 얘기를 나눌 사람은 하나도 없어요. 나는 알고 있었다. 그가 관계를 맺은 것이 아니라 소비하고 있었음을. 그는 누군가가 필요할 때만 연락했다. 심심할 때, 외로울 때, 도움 필요할 때. 상대의 사정은 중요하지 않았다. 연락이 늦거나 바쁘다고 하면 금세 서운해하고 등을 돌렸다. 그에겐 관계란 자신의 공허함을 채우기 위한 수단이었고 상대는 그저 감정을 공급해주는 존재였다. 우리는 종종 이런 사람을 이기적이라고 말한다. 하지만 그 밑바닥엔 깊은 불안과 결핍이 자리 잡고 있다. 나는 나 혼자 있어서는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감정. 그래서 끊임없이 연결을 시도하지만 그 연결은 늘 표면만 맴돌다 끝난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애착 회피와 불안의 교차라고 설명한다. 즉, 가까워지고 싶지만 동시에 상처받는 게 두려워. 결국 피상적인 관계만 반복하는 패턴. 그는 끝내 이렇게 말했다. 사람들이 다 떠나버린 건 내가 잘못한 걸까요? 아니면 다들 변한 걸까요? 나는 그에게 조용히 물었다. 당신은 누군가의 감정을 한 번이라도 끝까지 들어준 적 있나요? 진심으로 그 사람을 알고 싶어 한 적이 있나요? 관계는 주고받는 것이 아니다. 관계는 함께 살아내는 것이다. 상대가 말하지 않아도 느끼려는 태도, 조건 없이 곁에 있어주는 시간, 그리고 무너지지 않는 신뢰. 관계를 소비하는 사람은 결국 사람은 많아도 정말 연결된 사람은 단 한 명도 남지 않는다. 당신은 지금 누군가를 소비하고 있진 않은가요? 아니면 진심으로 함께하고 있나요? 열세 번째 특징. 자기 자신을 싫어하는 사람은 결국 자기 삶도 망가뜨린다. 그녀는 웃고 있었지만 눈빛은 무표정했다. 사람들과 있을 땐 밝았고 일도 성실히 해냈다. 하지만 혼자 남겨지면 늘 같은 말을 반복했다. 나는 왜 이렇게 못났을까? 다들 나보다 잘나 보이고 나는 뭐 하나 제대로 하는 게 없어. 나는 그녀가 스스로를 벌주듯 살아가는 걸 보았다. 좋아하는 것도 하지 않았고 잘하는 것도 인정하지 않았고 스스로에게 따뜻한 말을 한 번도 건네지 않았다. 그녀는 매일 자기 혐오의 독을 마시며 살고 있었다. 겉으론 멀쩡해 보였지만 내면은 조용히 무너지고 있었던 것이다. 자기 자신을 싫어하는 사람들은 무언가를 이루어도 기쁘지 않다. 칭찬을 들어도 불편하고 사랑을 받아도 의심스럽다. 왜냐하면 마음속 어딘가에 나는 그럴 자격이 없어 라는 목소리가 있기 때문이다. 이런 감정은 어디서 시작될까? 어린 시절의 상처, 반복된 실패, 비교당하며 자란 환경, 혹은 단 한 번도 온전한 사랑을 받아보지 못한 기억. 심리학에선 이 상태를 내면화된 자기 비난이라고 부른다. 삶의 좌절을 겪으며 자신을 세상의 실패로 규정해버리는 것. 그 결과 그들은 스스로를 방치하고 때로는 자기 파괴적 행동까지 이어진다. 과도한 음주, 의미 없는 관계, 자기 몸을 해치는 습관들까지. 나는 그녀에게 조심스럽게 말했다. 당신이 세상에서 단 한 명이라도 따뜻하게 대해줘야 할 사람은 바로 당신 자신이에요. 그 말에 그녀는 처음으로 눈물을 흘렸다. 그 눈물은 스스로에게 미쳐주지 못한 위로가 오랜 시간 끝에 터져나온 것이었다. 당신은 어떤가요? 당신은 스스로를 좋아하나요? 아니면 아무도 모르게 자신을 미워하며 살아가고 있진 않나요? 나는 지금까지 인생을 망치는 사람들의 열세 가지 특징을 하나씩 이야기해왔다. 그리고 이제 묻고 싶다. 당신은 이 중 몇 가지에 해당되는가? 아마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한두 가지 정도는 고개를 끄덕이며 떠올렸을 것이다. 혹은 더 많은 부분이 찔렸을지도 모른다. 그렇다면 당신은 망가진 인생을 살고 있는 걸까? 그렇지 않다. 우리는 모두 불완전한 존재다. 완벽하게 사는 사람은 없다. 누군가는 과거에 묶여있고, 누군가는 작은 유혹에 무너지고, 누군가는 자기 자신을 믿지 못한 채 살고 있다. 문제는 그 사실을 모른 채 계속 반복하는 것이다. 그리고 더 나쁜 건 그 반복을 당연하게 여기며 살아가는 것. 중요한 건 자각이다. 지금 나는 어떤 생각을 반복하고 있는가? 나는 어떤 감정에 휘둘리고 있는가? 내가 만드는 관계는 건강한가, 소비적인가? 내가 내 인생을 책임지고 있는가? 이 질문 앞에서 당신은 절망할 필요가 없다. 왜냐하면 지금부터 당신은 멈출 수 있기 때문이다. 그리고 다시 시작할 수 있기 때문이다. 나는 한 사람의 변화가 그 사람 인생 전체를 바꿔내는 걸 본 적이 있다. 단 하나의 자각, 단 한 번의 결심, 단 하루의 다른 선택. 그것들이 모여 몇 년간 망가지던 삶의 방향을 되돌리기 시작했다. 혹시 지금 이 영상, 이 이야기, 이 말들이 당신의 마음을 건드렸다면 그건 이미 당신 안에 변화의 불씨가 있다는 증거다. 지금 바로 당신에게 가장 찔렸던 그 한 가지부터 정직하게 마주해보라. 도망가지 말고, 핑계 대지 말고, 책임을 회피하지도 말고. 그게 바로 망가진 인생을 되돌리는 첫걸음이 될 것이다. 그리고 묻겠다. 당신은 어떤 삶을 살고 싶은가? 지금 그 답을 당신 자신에게 말해보라. 어느 날 한 사람이 내게 물었다. 선생님, 인생이 망가지는 건 언제부터 시작되는 걸까요? 나는 잠시 침묵하다가 이렇게 대답했다. 망가짐은 언제나 조용히 시작됩니다. 하지만 되돌리는 건 아주 작은 결심 하나에서 시작돼요. 이제 우리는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야 한다. 인생을 망치는 다섯 가지 특징. 남 탓, 과거 집착, 감정 통제 실패, 즉각적 유혹, 자기 불신. 이 모든 것은 한 가지 공통점을 갖는다. 바로 삶의 주인 자리를 비워두는 것. 스스로의 인생을 외부에 맡기고 감정과 습관에 끌려다니며 생각 없는 반복 속에 자신을 잃어버리는 것. 그게 바로 천천히 무너지는 삶의 시작이었다. 하지만 기억하라. 인생을 바꾸는 것도 결국 같은 방식이다. 조용히 아주 작게 하나의 생각을 바꾸고 하나의 선택을 다르게 하고 하루의 리듬을 다시 조율하면서 시작된다. 우리는 거대한 결심이 필요하다고 믿지만 진짜 변화는 자기 자신을 조금 더 믿는 것에서 시작된다. 할 수 있을까라는 물음에 그래, 해보자라고 대답하는 것. 그게 바로 삶을 바꾸는 첫 순간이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당신, 만약 이 중단 한 문장이라도 마음을 울렸다면 그 울림을 그냥 지나치지 말길 바란다. 망가진 인생과 바뀐 인생 사이의 거리는 멀지 않다. 그건 지금 당신의 생각, 그리고 지금 이 순간의 선택 한 번이면 된다. 끝으로 나는 당신에게 질문을 남기고 싶다. 당신은 이제부터 어떤 삶을 살기로 선택할 것인가? 이 질문의 답은 당신 안에 있다. 그리고 그 답이 당신 인생의 방향을 다시 쓸 것이다.